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아이가 배가 아프다고 할 때 어, 복통이, 소아복통이죠. 그래서 종류가 어떻게 돼 있고 어, 응급처치를 해야 될 중한 정도는 어떤지 한번 체크를 조금 해볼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렇죠.
음.
아이가 배가 아프다고 할 때 이거는 그냥 지켜봐야 될지, 진짜 엄마 손 약손 해줘야 될지, 아니면 진짜 병원을 가야 될지, 이거 구분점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뭐 복통은 아이들이 흔하게 그 호소하는 질환 중에 하나로서 주로 이 명치 아래와 배꼽 주위 또 아랫배 부위에서 발생하는 통증을 말합니다.
그렇죠. 예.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요.
그렇죠. 뭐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아이가 너무 어릴 때는 자기를 어디가 아픈지를 저 스스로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 어디가 아프냐 해도 다른 곳은 그냥 배가 아프다고 하거든요.
네. 예.
근데 진짜 배가 아픈 건지 아니면 다른 데가 아픈 건지 그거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게 약간 꾀병인지 진짜 어디가 다 탈나는지, 또 그리고 너무 지켜만 봤다가 시간이 너무 정, 경과돼서 큰일로 될까 봐 어머님들이 걱정 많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복통을 크게 이제 저희가 한 세 종류로 일단 나눕니다.
네.
그 기능성 복통, 심인성 복통, 기질성 복통.
기질성 복통. 예.
예. 그 중에서 일단 구십 퍼센트는 특정 질환이 없는 기능성 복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이때 그 아이들이 막연히 이제 배꼽 주위에 통증을 호소하게 되면서 뭐 밥을 잘 안 먹는다든지 아니면 창백해진다든지 머리가 아프다고 할 수 있고 또 어지럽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체증이거든요. 근데 그 체기 체증이 그냥 아무 문제 없이도 복부에 어떤 문제가 없어도 배 아프단 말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기능성 복통이 한 만 일, 이 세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 오 세 이후에 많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음.
이제 그리고 이제 또 심인성 복통은 아이가 긴장, 불안, 공포를 조성하는 환경에서 처해 있거나 먹기 싫은 음식을 강요할 때 이게 호소하게 되는 것을 보통 이게 심인성 복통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 이제 삼월쯤이에요.
음, <laughs> 그렇죠.
새로 입학하잖아요.
이제 학교 갈 때, 아, 어린이집 가고.
어린이집을 처음 가거나 아니면 유치원을 처음 가거나 학교를 처음 갔을 때 심인성 복통이 제일 많아서 긴장하니까 배가 싹 아프다 이 말을 제일 많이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머니가 여기서 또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애가 배가 아픈데 그런 경우는 무조건 꾀병이라고 안 아픈데 근데, 근데 애들은 진짜 아픕니다.
네, 아픕니다.
어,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애들은 아직까지 예민하고 섬세하다 보니까 지가 긴장을 딱 하게 되면 위라든지 장의 기능도 같이 이렇게 뭉쳐져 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뭐 그래서 그 오늘 어린이집 가지 마라, 유치원 가지 마라 그러면 조금만 있으면 또 괜찮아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엄마가 봤을 때 이게 뭐지?
그러니까 그걸 또 노리고, 그게 노리고 <laughs> 배 아프다고 약간 꾀병인지 진짠지.
그게 <laughs> 예. 깨병 같기도 하긴 한데 근데 아프긴 아픈 겁니다.
네, 아프다고.
그래서 이제 그 긴장이라든지 그 부분을 조금 풀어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학교라든지 어린이집 간다든지 할 때도 어머니께서 그 불안감을 조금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는 게 필요할 거라 생각됩니다.
예, 예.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기질성 복통은 뭐 요로 질환이라든지 위장 질환, 아니면 뭐 위장관 알레르기, 그리고 변비, 장내 기생충 등의 실질적인 기질적 질환이 있을 때 호소하는 복통을 이때 어, 기능성, 기질성 복통이라고 해요.
변비.
음.
그래서 그 기질성 복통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동통 부분이 딱 한 군데로 집약되어 있기 때문에 요럴 때는 진짜 병원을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렇죠. 뭐 아무래도 뭐 아무래도 뭐 배가 윗배가 아프다든지 아니면 아랫배가 아프다든지 다 그 부분이 다 국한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인성도 아니고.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이제 병원에 가야 되는 복통 증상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게 되게 되면 보통 이제 배가 손을 못 댈 정도로 아프다고 하는 증상이 세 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 이때는 한번 맹장염이 의심, 의심이 되므로 한번 병원에 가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보통 맹장 같은 경우는 우측 하복부만 아프다고 생각하시는데 배꼽 주위가 또 아프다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어, 방산통이라고 그래요. 퍼져가는 통증이 우측 하복부로 내려가면 맹장염이고요. 그다음에 사타구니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고환이 붓거나 하면 그땐 탈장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은 아무래도 배꼽 주변이 아프다고 시작을 하는데 아까 시간이 지속될수록 방산통이 뻗어가느냐 가지 않느냐 그걸 조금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참 좋죠. 그리고 건강한 아이들가 갑자기 심하게 복통으로 뭐 자지르듯이 울다가 울게 되는데 이때 다리를 이렇게 배 위로 이렇게 끌어올려서 당겨서 진정을 시켜 놓으면 오 분 정도 지나게 되면 통증이 이렇게 호전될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때는 이게 장중첩일 가능성도 좀 있어요. 또 열이 나거나 또 토하고 밥을 안 먹으려 하면서 또 손발은 차고 또 배가 이때 아이가 배가 아프다고 하게 되면 감기나 장염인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좀 많죠.
그리고 그, 그 보통 저희가 이제 하품을 하거나 딸꾹질을 자주 하는 아이들이 쉽게 말하면 체하단, 체한다는 얘기거든요.
음.
손발 차고 그때 미열이 뜨고 이런 경우는 저희 한의학적으로는 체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양방적으로는 감기라든지 아니면 바이러스 장염이라든지 이 경우일 경우에 이 증상이 똑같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때는 병원을 가셔야 됩니다.
음. 음, 음. 배가 아픈 아이가 열이 나면서 소변을 볼 때마다 좀 아프다고 하게 되면 요로 감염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이때는 무조건 이제 병원 가서 빨리빨리 치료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그렇죠.
보통 저희가 이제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런 경우는 이제 중초기체증을 해서 장의 기능이라든지 위 기능이 제대로 활동력이 떨어진다 보거든요.
네. 네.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먹거리죠.
음, 그렇죠. 먹는 음식을 적절하게 조절해 줘야 되고 나쁘지 않은 음식, 소화 잘 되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 저희가 항상 단 음식, 그다음에 밀가루 음식, 이 두 가지 찬 음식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서 계속 이 복통이 유발이 더 되고 낫지 않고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밀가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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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유 없이 계속 아프게 되는 기능성 복통 같은 경우는 어, 이 아이들이 타고났을 때부터 위장 계통의 그 기능이 좀 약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머니께서도 평상시에 소화 안 되는 음식부터 조금 덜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막 이제 지겨울 정도로 뭐 먹거리 같은 경우 얘기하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밀가루 음식이나 단 음식, 어머니 생각보다 과일도 소화 잘 안 됩니다.
네. 그렇죠.
<laughs>
과일만 많이 먹고 밥은 아주 소량 먹는 아이들한테 이 복통 많이 유발되거든요.
어, 그렇죠. 과일 먹고 배 아픈 애들 정말 많습니다.
그죠. 과일 먹는데 왜 배 아플까 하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단맛이 많고 위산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과일만 많이 먹는 애들도 사실은 복통이 있습니다.
어, 음, 뭐 변비에도 좋고 막 한다던데. 음, 그렇죠. 자, 이처럼 이렇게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